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정국이 가장 인기 있는 팝스타로 등극하며 2021년에도 글로벌 특급 톱스타의 행보를 과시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팝스타는 정말 정국인데요. 최근 정국은 스타 바이오 트렌드가 주최한 가장 인기 있는 팝스타 2020 투표에서 해외 유명 팝스타들을 제치고 1위에 올랐습니다. 해당 투표에서 정국은 약 94,800표를 획득해 전체 투표수의 약 38%를 얻는 압도적인 득표수를 보여주었는데요. 정국은 영국 출신의 세계적인 팝스타인 에드 시런, 그리고 해리 스타일스, 미국 출신의 세계적인 팝스타 빌리 아일리시, 아리아나 그란데 등과 함께 가장 인기 있는 팝스타 분야의 후보에 올랐었고 우승을 거머쥐게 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역시 정국입니다. 해당 투표 결과에 대해서 미국 매체인 올케이팝은 황금 막내 정국이 2020년 가장 인기 있는 팝스타에 선정이 되었다고 보도했는데요. 매체는 가장 큰 두 개의 웹사이트인 구글, 유튜브에서 랭킹 1위를 차지한 SNS 제왕 정국이 2020년 가장 인기 있는 팝스타 1위에 오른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라 당연한 결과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당연하죠. 앞서 정국은 K-팝 투표 웹사이트인 킹초이스가 주최한 2020년 핫 100 K-팝 아이돌 1위, 그리고 미국 대중연예 잡지 피플이 선정하는 2020년 가장 섹시한 인터내셔널 남성 분야에서도 1위에 올랐고 2020년에 강력한 타이틀들을 모두 휩쓸었던 바 있습니다. 이외에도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정국은 익사이팅 DC가 실시한 2021년 신축년 활약이 기대가 되는 소띠스타 1위 온라인 조사회사 PMI가 넘버원 설문조사 플랫폼 틸리언을 통해 진행된 설문조사에서 소띠의 해를 맞아 올해 활약이 가장 기대가 되는 소띠 남자 연예인에서도 1위를 차지하면서 2021년에도 정국의 활약이 도드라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는 올해 1월 초부터 각종 투표와 차트 등 정국의 대세 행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인데요. 정국이 달려라 방탄에서 잘생긴 얼굴과 요리 실력으로 요생남 면모를 선보이며 큰 활약을 펼쳐 많은 팬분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지난 19일 공개되었던 방탄소년단 자체 예능 프로그램 달려라 방탄 125회에서는 K햄 특집으로 멤버들이 두 팀으로 나뉘어 K햄을 활용한 요리를 선보이고 특별 게스트 요리계 대부인 백종원 씨에게 맛을 평가받는 모습이 그려지게 되었는데요. 방송 전부터 화제가 된 만큼 많은 팬분들의 기대를 자아냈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정국은 RM, 제이홉과 편이 되어 감자 짜글이를 만들게 되었고 시작부터 레시피를 꼼꼼히 정독하면서 감자를 씻어주세요 라며 요리를 주도해 나갔습니다. 야무진 손놀림으로 재료 손질에 초집중하던 정국은 RM이 감자를 다듬자 다 깎았으면 저 주세요 라며 제이홉에게 햄 하나 봉지에 넣어 으깨주세요 라고 적극적으로 요리에 임했습니다. 정국은 양념장도 척척, 물 조절까지 잘하는 요리 실력도 발휘했는데요. 이어 끓는 감자 짜그리에 이제 약불로 줄여줘 라고 말한 이후 불을 줄이며 냄비 뚜껑을 닫는 정국의 모습에 백종원 씨는 오, 센스 있는데 이 상태에서 센 불로 계속하면 감자는 덜 퍼지고 국물만 날아간다. 아, 근데 알아서 줄이네. 요리 센스 있는데 라며 칭찬을 했습니다. 제가 다 뿌듯했는데요. 정국은 기름 위에 띄워 계란 후라이를 하는 것을 보고 저 그거 자주 종종 써먹습니다. 역시 통하셨군요 라며 백종원 씨를 향해 말했습니다. 이어서 간장 계란밥 이야기가 나오자 간장을 빈 공간에서 끓였다가 섞어줘야 한다고 레시피도 읊으며 백종원 씨에게 주목을 받았는데요. 요리 막바지에 이르자 멤버들은 백종원 씨에게 호불호 질문을 날렸고 정국은 짜파게티를 끓일 때 물을 버리는지 졸이는지 그리고 민트초코 드시는지 안 드시는지 등등 이런 질문들을 백종원 씨에게 건네기도 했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요리에 집중하는 뒷모습마저 멋있는 정국이, 요생남 정국이, 정국이 요리에 관심도 많고 너무 잘한다. 꾸꾸 요리 천재다. 요리 대장 정국이다. 손끝도 야무지고 척척 잘한다. 오늘 정국이 요리 잘하는 잘생긴 똑쟁이네. 정국이 백쌤이랑 요리 프로 같이 하면 쿵짝 잘 맞을 것 같은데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날 감자짜그리 팀원들은 합심해 나가며 차분한 역할 분담부터 순조롭게 요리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고 백종원 씨는 이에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백종원 씨는 감자짜그리를 중간 점검한 이후 아주 좋은 것 같은데 라고 호평해 감자짜그리 팀원들이 환호하기도 했습니다. 요리 평가 전 백종원 씨는 굉장히 막상막하의 실력이었지만 냉정하게 마음 같아서는 사실 한돈 농가를 열심히 홍보해준 멤버들에게 칼을 다 주고 싶지만 승부는 승부다. 방송에서 수제자들에게만 주는 건데 라고 말하며 두 팀 모두의 공동 우승을 선언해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이번 방탄소년단과 백종원 씨의 만남은 추후 백종원 씨가 출연하고 있는 SBS 예능 프로그램 만남의 광장을 통해서도 만남의 예고가 되어 있어 팬분들의 또 다른 기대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방송 날짜는 확인이 되는 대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이 지난해 8월에 발표한 싱글 다이너마이트가 미국 빌보드 글로벌 200 차트에서 3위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빌보드가 지난 20일 발표한 최신 차트에 따르면 다이너마이트는 글로벌 200 차트에서 3위, 미국을 제외하고 집계한 빌보드 글로벌에서 2위를 차지했습니다. 글로벌 200과 빌보드 글로벌은 지난해 9월 내놓은 신생 차트인데요. 닐슨 뮤직 데이터를 바탕으로 200개 지역의 스트리밍과 음원 판매량을 집계해 순위를 매기는 방식으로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200과 미국을 제외한 빌보드 글로벌로 나뉘게 됩니다. 이는 새로 생긴 차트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최상위권에 이름을 올려 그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